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치킨쿤입니다. 제가 지금 목 상태가 별로 좋지 못한 건요. 예. 일주일 동안 연속으로다가 방송하고 지금 또 일어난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입니다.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이 있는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유튜브 영상이 제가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올리려고 하는데 한 가지의 단점이 하나 생겼습니다요. 보통 제가 영상을 하루에 한 번씩 올릴 때 그날 작업해가지고 그날 올리거든요. 근데 이게 있습니다. 대부분의 광고주에게 적합하지 않은, 그래서 검토 요청 신청을 해야 돼요. 요즘에 유튜브 오류 중에 한 가지라고 하는데 그 영상에 광고 넣는 거 있죠. 광고 넣고 광고료를 받는데 유튜브를 할 때 이거 때문에 광고를 못 받고 있습니다. 예. 최근에도 이제 여러 가지 영상이 걸렸다가 이제 검토 요청 받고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, 네, 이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미리 올리고 앞으로는 이제 영상을 미리미리 올려놓고 이제 비공개는 또 이제 미등록, 이렇게 미등록 상태에서 검토 요청 확인까지 마무리를 한 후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려고 하거든요. 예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영상이 좀 올라가는 속도가 늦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솔직하게 유튜브 관리를 혼자 하기 때문에 영상이 생방송을 진행하고 생방송 진행됐을 때 재밌는 영상 클립 같은 거를 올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게 보시는 게 클립 인기순인데, 예, 여기서 좀 더 나갈 수 있다는 거. 예. 보통 영상 요즘에 이제 또 올리려고 하는 게 그냥 풀 영상으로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길게 쭉 하나 뽑아가지고 올리는 거, 그리고 지금 이것처럼 트위치 클립인데 재밌는 부분만 짧게 짧게 잘라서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만드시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짧게 짧게 해서 올릴 생각입니다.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, 영상은 가능하면은, 예, 1일 1영상 지켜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하루에 뭐 2개, 3개, 뭐 제가 방송을 하면 할수록 소스는 늘어나니까, 예, 점점 늘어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. 네. 그리고 요즘에 뭐 <laughs> 구독자 늘어나고, 예, 여러분들 덕분에 뭐 광고 수익도 많이 오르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요, 님들. 네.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저는 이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흡!